삶은 따사로워.
98만!
아름다운 자세네.
우와! 아, 그니까 이게 힐러라는 거죠, 여러분들? 얘가 힐러라며? 왜? <laughs> 얘가 왜 힐러야? <laughs> 아니, 원래 이게 딜러 하면은 여러분들 파멸이라던가 수렵이라던가 지식이라던가 그런 애들로 하잖아요. 근데 요즘은 그런 시대가 아니야. 요즘은 그냥 서포터로 하는 시대야. 개세다. 아, 여러분들 그냥 하이퍼 캐리 조합 해볼까요, 한번?
망설일 필요 없어요. 답을 구하려면 나아갈 수밖에 없죠.
끊임없는
하이퍼 캐리로 가볼게요, 한번. 이카 메인 딜로 가보겠습니다.
한결같.
가자. 가자, 이카야! 쑥! 55만.
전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다시 공 켜주고요.
삶은 따사로워.
98만!
아름다운 자세네.
우와! 아, 그니까 이게 힐러라는 거죠, 여러분들? 얘가 힐러라며? 왜? <laughs> 얘가 왜 힐러야? <laughs> 이해가 안 됨. 진짜로. 힐을 주는 게 아니라 그 근원을 제거한다. 젠장, 그런 뜻이었냐고!
고통이여 떠나라.
아, 근데 진짜 이거 왜 이렇게 귀엽나요, 여러분들? 이카 이거 헤일로 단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진짜로. 아, 개귀여워, 진짜. <laughs>
따고. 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가자, 이카야. 이카 슛! 100만?
한결같지.
이카 처리해. 와, 91만으로 네, 처리가 된다. 야, 이게 하이퍼 캐리 조합이지. 가보자.
듣고 싶으면 언제든 날
자, 허구에서도 한번 해볼게요. 아, 근데 바람 약점이 없네? 대충 갈게요. 네, 한번 테스트용이니까.
나아갈 수밖에 없죠.
끊임없는
저희를 위해 앞길을 밝혀주소서.
만물의 본질은 한결같지.
가보자. 자, 이거 그냥 자동 돌려볼게요.
생명은 숨쉬는 것을
자동 돌리면 어느 정도로 되는지 한번 보자고. 헝. 가자, 이카야. 이카 가자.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돌격. 와, 63만이 기본으로 뜬다. 아니, 썬데이 버프를 안 받았는데도 63만이 떠요.
그대를 인도하리라.
야,
다들 기다린다고.
와, 49만.
맑은 하늘을 되찾게.
48만. 한 번 지나가니까 애들 다 죽는데? 지금 제 트리비가 또 세긴 하거든요, 이번에. 지금 1돌이라서 트리비도 저게 적용이 돼요. 트리비도 개쎄, 지금 보니까. 야, 하이퍼캐리, 와, 잠깐만, 167만?
평온이 다가왔도다.
다들 기다린다고.
야, 궁이 찼어. 와, 170만. 잠깐만요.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laughs> 잠깐만요. 뭔가 이상해요. 뭔가 이상해요. 그리핀! <laughs> 저게 뭐야? 아니, 근데 이게 이카도 세긴 하거든요? 근데 저희 팀이 지금 딜러가 두 명이거든요? 아니, 원래 이게 딜러 하면은 여러분들 파멸이라던가 수렵이라던가 지식이라던가 그런 애들로 하잖아요. 근데 요즘은 그런 시대가 아니야. 요즘은 그냥 서포터로 하는 시대야. 아, 맞네. 그러고 보니까 지금 썬데이가 완매한테 주고 있네요? 썬데이가 완매가 더 강하대요. 이걸 보고도? 썬데이가 자꾸 완매한테 버프 주는지 모르고 있었는데, 근데 그렇게 해도 그냥 오토로 4만 점이 나옵니다. 자, 마지막으로 종말 가볼게요. 종말 가보자. 자, 가보겠습니다.
망설일 필요 없어. 답을 구하려면 나아갈 수밖에 없어.
끊임없는 여
저희를 위해 앞길을 밝혀주셔서.
Let's go!
끝나지 않아요. 천천히 하자요. 본질은 한결같지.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펑.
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
바로 E 쓰고 궁 쓰겠습니다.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빵. 빵. 와우! <laughs>
고통을 떠나라.
야, 뭐 했다고 벌써 <laughs> 체력이 저만큼 나나요?
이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아직. 호레야. 버텨봐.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버텨, 임마. 어? 어? 1대1 하자고? 들어와. 1대1 들어와.
막아야 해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냥 개자식아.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들어와. 들어와. 어? 데미지가 왜 이러지? 오잉?
미래는 찬란할 거예요.
뭐지?
다들 기다린다고.
정말 감사합니다.
이상하다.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1대1 들어가면 데미지가 막 그렇게 강하지 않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버프를 못 받아서 그런 건가?
아름다움 끝나지 않아.
아, 저 1대1은 격파 안 하면 딜 약했어. 아, 격파를 안 해서 그런 거구나. 그니까 원래는 격파를 하면은 이렇게.
평온이 다가왔도다.
아, 근데 속도가 워낙 빠르니까 이 행동이 그냥 돼요. 이렇게. 너무 신기하다.
부름을 받았습니다. 고통이여 떠나라.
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이게 하이퍼 캐리가 되긴 하는데 그렇게 막 좋은 건 아니네요. 되긴 하지만 솔직히 그렇게 막 추천은 안 한다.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이건 조금 아쉽네요.
본질은 한결같지.
뻥. 와, 54만. 빵. 때려.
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궁. 써주고. 빵. 한 번 더 빵. 한 번 더. 한 번 더 빵. <laughs> 안 아파 임마. 뭐야, 분명 궁을 썼었는데 궁이 찼어요. 이게 무슨 일이죠, 여러분들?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분명 아까 궁을 썼을 텐데 궁이 찼네?
정말 감사합니다. 원하는 평온이 다가왔도다.
아, 나 뭐하니? 나 뭐하니? 아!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이거 완만한테 자꾸 버프가 가네. 에이. 잡았나요? 이러면? 뻥! 아, 살짝 까비. 이제 잡겠네요. 잡았다. 뻥! 어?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아.
아니, 이게
끝나지 않아.
고통이여 떠나라.
이제 잡은 거겠죠? 아, 잡았네. 자, 3500점 정도 나옵니다. 히아킨 메인딜 해봤습니다. 존나 세다. 그러니까 작은 이카를 건들면 아주 좆되는 거야.